여러분 안녕하세요. 요 앞에 보이시는 롤링스카이 업데이트. 그 말은 즉시 뭡니까? 바로 새로운 단계가 드디어 나온답니다, 여러분. 아, 대질까지 나왔는데 이제 새로운 단계 업데이트 갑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새로 나온 거 이름이 뭔지 모르거든요, 아직. 제가 베타라서 이게 그 단계가 빨리 나오긴 해요, 제가. 무슨 단계일지 과연. 그리고 어떤 어려운 단계일지. 어려운 단계는 많은 것 같아요. 뭐 별 4개짜리, 그 5개짜리 그 둘 중에 하나는 맞거든요? 이게 새로 나온 그게 보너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게. 네온보다 어렵냐, 설마? <laughs> 그건 아니겠죠? 이게 설마 그 아래로 내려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업데이트 한 롤링스카이. 어, 뭐야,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가 있네요. 과연 장수풍뎅이... 아. 뭐야, 장수풍뎅이 또 있어. 이거 장수풍뎅이 아닌데 뭐지? 맞나? 야, 눈이 한 개 있어서 징그러운데 이거? 장수풍뎅이 맞긴 한데. 됐다. 오, 뭐야, 저 파라오 뭐야 저기. 자, 새 단계는 이집트네요. 자, 위에 보시면 새로운 그 볼도 나왔네. 풍뎅이네요. 아, 장수풍뎅이가 아니라 풍뎅이네. 그러면 이집트 여기 있네요. 이거 잠겨있겠지? 아이고. 잠겨있겠지, 이거? 야, 무슨. <laughs> 그래서 난이도 몇이야? 4. 야, 4면은 이거 영구가, 헐키. 이거는, 아, 요거 보너스 단계네. 요거 쉬운 단계예요, 여러분. 요 이집트의 보너스 단계. 야, 근데 이게, 이거 너무, 아니, 어떻게, 난이도 4스타가 이거. 지려버려! <laughs> 열쇠 8개 있으니까. 뭐야, 이거. 풍뎅이. 야, 퍼즐! 퍼즐 200! 저 아무나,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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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러분, 방금 난 장수풍뎅이? 여기로 가면 보석 있었죠? 이렇게. 자, 보석 안 먹는 길로 가볼게요. 헐. 세 번밖에 쓸 수 없네, 이거. 저는 일반 볼로. 야, 진짜. 야, 별 4개가 별 5개 같아. 우와, 뭐야, 이거. 와, 헷갈려. 9%. 야, 뭐가 이렇게 어렵냐? 보석 먹지 마. 최고 기록 9%를 깼다. 아, 그 보너스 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헐키. 야, 이거 진짜 너무 그 대규모 업데이트 아니야, 이거 너무? 요즘 맨날 보너스 단계만 나오더니 난이도도 꽤 어려워졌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야, 난이도가 너무 헬인데, 이거? 아니, 난이도가 이렇게 헬일 수가 있어? 야, 네온보다 어렵다. <laughs> 네온보다 확실히 어려워, 진짜. 야, 진짜 어렵다, 이거. 야. 어? 뭐야, 광고가 자동으로 빠지네? X 있다. 자, 다가오는 보자. 아, 다가오는 아까 봤지? 뭐야? 랭킹 안 되는데? 랭킹 최적화! 뭐지? 야, 룰렛에서 이거 얼마 200개를 모아야 된다고? 말이 안 돼. 뭐야? 없잖아. 응? 퍼즐 어디서 구해? 어? 퍼즐. 여기서 무슨 상자가 있나요? 거기서 얻는 건가? 하여튼 이집트 나온 분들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베타 테스트 분들만요.
와, 진짜 이거 확실히 말하는데 네온보다 어려워. 테트리스도 제가 그렇게까지 어렵게 깨진 않았었는데 테트리스 바로 앞에 있는데 뭐가, 와, 헷갈려 이거 땅이. 어우, 드디어 여기까지. 와, 이거. 오우, 씨. 야, 진짜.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여기서 계속 헷갈리네 이 땅이. 땅이 계속 가운데로만 가니까. 야, 진짜 어렵다 이거. 헐. 야, 보석 안 먹자. 여기 왕관이 있었나? 아, 빨리 이거 유튜브에 이거 빨리 이집트 플레이하는 거 떠야 되는데, 그래야 제가 공략법을 보고는 제가 하거든요? 아, 어우, 다행이다. <laughs> 5개? 아, 10개 주지. 아, 여기서 계속 헷갈린다니까? 그치, 1보석 15%밖에 안 건 거야, 이거? 내가 이 롤링스카이 하면서 이게, 뭐야? 뭔데? 빵. 아! 아, 속았어. <laughs> 이번 판 제발 15 깨자. 오케이. 여기는 무난하게 오는걸? 아닌가? 헐. 오, 나온다. 오, 다행이다. <laughs> 10개? 아, 진짜. <laughs> 왜 계속 5개만 주는데. 야, 근데 열쇠가 6개면은 거의 난이도는 6 아니야? 거의 난이도는 6 아니야? 아, 미치겠네. <laughs> 이거 공략 범주 알려주세요. 야, 진짜 헬이다, 난이도. 여기까지는 꽤 거의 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문제지. 여기서 너무 빨리 가도 안 되고 늦게 가도 안 되고. <laughs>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노래가 근데 이집트 노래 같다 진짜. 이제 여긴 무난하게 오네요. 여기서 우와, 깼다! 우와, 뭐야 이거! 어쨌든 15% 깼다. 더, 자, 아우. 일단은 10%는 무조건 넘어. 근데 저기가, 야, 서프라이즈 안 나와? 자, 점점 롤링스카이가 미쳐가네요. 여기까지 진짜 무난하게 온다. 아우! 미치겠다. 요 땅이 흔들리는 게, 아, 뭐야. <laughs> 잠깐, 잠깐. 내가 거의 사용하는 보이저로. 여기. 오! 아! 야, 여기서! 도전 20%. 20%만 넘으면 영상 끝내. 아, 지금 끝낼 수도.
야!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배터리 없어서 못하겠네요. 자, 그러면 이만 안녕. <laughs> 아니, 이럴 때 딱 배터리가 없냐고. 아, 나 진짜. 겁나 어렵네, 이거. 야, 진짜 너무 어렵다. 헐키. 깜짝 놀랐음. 자, 안녕.